여워라 콜드콜 유튜버라고 아이스강입니다. 크루즈 다단계 펀지 사기 당하지 마세요. 제가 당한 입장으로서 좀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책 쓰기로 제가 교육을 받다가 거기서 추천하는 크루즈 다단계 소비자로 가입해서 지금까지 따박따박 백, 백 몇 불인가 예, 돈을 냈어요. 그리고 그게 적립돼가지고 지금 한 오백만 원 넘게 적립이 됐어요. 그러니까 우리 돈 생돈 오백만 원 들어간 거예요. 삼 년 동안. 그리고 거기에서 오백만 원 플러스 오백만 원을 예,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적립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오백만 원 적립되면 거기서 오백만 원을 주는 거예요. 더블이죠. 얼마나 좋아요. 너무 좋은데 죄송하지만 이건 그냥 숫자 게임이에요. 여기서 천만 원 적립되든 이천만 원 적립되든 상관없이 크루즈라고 하는 그 브랜드가 있어요. 그 브랜드마다 각자 크루즈마다 사이트가 있어요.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거기서 그냥 내가 생돈 내고 나 이런 다단계 같은 브로커 이런 대리인으로 통해서 내가 가지 않고 직접 다이렉트로 가겠다 하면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크루즈 브랜드가 있으니까 쳐보면 나오거든요. 들어가서 클릭해보면 돼요. 가격이 무려 두 배 차이예요. 여기에서는 뭐 크루즈 뭐 가려면 뭐 천만 원 해야 된다, 이천만 원 해야 된다 하는데 여기선 실제 가격이 나와요. 근데 우리가 낸 돈 그리고 포인트 뭐 추가로 뭐 더블로 적립한 거 다 해가지고 쓰려고 했는데 여기로 직접 쓰면 두 배가 싸단 말이에요. 여기서 살려면 두 배가 비싼 거예요. 그냥 이 사실을 보면서 아, 이게 다단계 회사가 우리 소비자들한테 더 저렴하고 더 혜택을 제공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렇지 않아요. 크루즈 다단계는 말 그대로 대리인이고 중간에 브로커예요. 브로커들끼리 지들끼리 피라미드를 만들어 가지고 월 뭐 오천, 월 팔천, 월 일억 번다. 이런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버냐? 펀지 사기로 버는 거예요. 저희 같은 사람이 모르고 가입을 했다가 계속 누적되는데 가려고 해보, 해봤더니 실제 가격이랑 두 배 차이 나는데 그 두 배 차이에 대한 커미션과 그 모든 돈을 크루즈 다단계 안에서 지들끼리 먹고 먹고 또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같은 소비자가 더 많이 나오면 어때요? 그게 펀지 사기가 되는 거예요. 위로 계속 더블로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크루즈 다단계라고 하는 건 그냥 이게 실체예요.